안녕하세요. 다니로드입니다. 오늘은 동성애자에게 돌을 던져 사형하는 나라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나라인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브루나이입니다. 브루나이는 2019년 4월부터 동성애와 간통을 저지른 사람에게 내 외국인을 막론하고 숨이 멎을 때까지 돌을 던져 사형시키는 투석 사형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국제사회는 이러한 비인간적인 투석 사형 제도를 당장 폐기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투석 사형 제도는 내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도 적용되기 때문에 캐나다에서는 동성애자들이 브루나이에서 사형을 당할 수도 있다며 브루나이 여행 경보를 새로 발령하였습니다. 그리고 브루나이 국왕이 소유하고 있는 파리의 한 호텔의 경우 고객들이 보이콧을 하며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인권 단체들 또한 투석 사형 제도에 대해 강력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브루나이 정부는 이에 대해 투석 사형 제도의 경우 처벌보다는 예방 목적이 크다며 국제사회의 비난에 항변하였고, 브루나이는 주권을 지닌 독립 이슬람 국가라며 샤리아법은 이슬람 교리에 어긋나는 행위를 처벌하고 방지할 뿐만 아니라 믿음, 인종, 국적에 상관없이 모든 개인이나 사회의 권리를 교육하고 존중하며 보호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브루나이 정부가 말하는 샤리아는 이슬람교 법 체계를 말하는데요. 종교 생활부터 가족, 사회, 경제, 정치, 국제관계에 이르기까지 무슬림 세계의 모든 것을 다룹니다. 무슬림들은 이를 기반으로 생활하고 샤리아에 따르면 동성애와 간통죄는 중죄입니다. 주 아세안 말레이시아 대표부의 샤리파 노르하나 무스타파 대사는 브루나이의 형법 시행은 내정에 해당한다며 서방은 우리의 전통을 명확히 이해하지 못하는 측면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브루나이의 투석 사형 제도가 향후 국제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은 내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도 적용된다는 점일 텐데요. 브루나이의 투석 사형 제도에 대한 국제사회의 폐기 요구가 내정 간섭에 해당하는 걸까요? 아니면 정당한 요구에 해당하는 걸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다니로드였습니다.